오늘 우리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나누신 마지막 만찬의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이 만찬의 장면이 얼마나 뚜렷이 제자들의 머릿속에 남아 있었는가 하면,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 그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할 뿐 아니라 그런 식의 예수님의 이 마지막 만찬에 대한 그림은 이전에도 이 카톨릭에 있는 성당 속에서 많이 그려져 왔어요. 이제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기념하고 이 만찬을 기억했기 때문인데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제자들과 한 일이 식사를 하신 거다. 이건 좀 우리가 좀 주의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살 날이 몇 시간 안 남았는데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을 불러다 놓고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하겠습니까? 예수님이 택하신 것은 같이 식사하는 일이었어요. 식사하는 일. 우리나라에 흔하게 하는 소리가, 아이고 다음에 우리 만나면서 그냥 밥 한번 먹자, 이런 얘기를 우리는 인사말처럼 하죠. 근데 외국인들은 그 얘기를 들으면 진짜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언제 물어봐요. <laughs> 언제? 근데 우리나라가 그렇게 얘기하는 건 우리나라 문화는 밥을 먹으면서 뭔가 시작이 되고 진행이 되죠. 그래서 그 예수님 또한 그런 문화 속에서 어느 정도 적응하고 사셨던 것은 분명해요. 왜냐하면 유대인의 식사가 사실 우리나라의 식사하고 좀 닮아 있는 모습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찌개 문화, 유대인들은 찌개 문화가 없지만 대신에 빵의 문화가 있죠. 떡을 같이 나누는, 그리고 잔을 함께 나누는 문화가 있단 말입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식사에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그런데 단순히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석별의 정을 나누시기 위해서 이 식사를 나누고 또 식사를 하고 제자들에게 작별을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여기에는 사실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죠. 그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는 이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을 그대로 재현하게 됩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성찬식이라고 하죠. 성찬식. 성찬식은 지금 너무 이제 정형화되기는 했지만 원래는 예수님의 마지막 식사, 최후의 만찬을 그대로 모방하고 그대로 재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때 빵을 떼셨고 또 예수님께서 이때 잔을 나누셨던 것처럼 우리도 빵을 떼고 잔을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로부터 전승해서 내려오는 이 성찬식의 원래 모습은 한 빵을 나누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이제 이거를 하고 싶어서 빵을 이렇게 나누려고 나누는 이제 그런 퍼포먼스를 이렇게 그냥 그 성찬식의 원형을 우리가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하고 싶었는데 한 분이 막 극단적으로 반대를 하셔갖고 못했어요. 그걸. 그 이유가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더럽다고. 그러니까 손을 다 떼고 저 더러워서 어떻게 먹냐고 저한테 막 이렇게 굉장히 막 화를 못 내시니까, 제가 목사니까, 물론 목사인데도 화내시는 분들이 있겠죠. <laughs> 하지만 화를 못 내니까 막 극구 막 강력하게 반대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제대로 못했어요. 지금 우리 교회는 안 나오세요. 근데 그 말이 사실 맞아요. 더럽죠. 그렇죠? 여러분, 그렇게 따지면은 찌개 하나 갖다 놓고 거기에 한 숟갈 먹는 것도 외국 사람이 보면 경악을 합니다. 왜요? 이거는 손으로 떼 먹는데도 더럽다고 생각을 하는데 찌개는 뭐예요? 숟가락을 갖다가 입에 넣었다가 다시 빼서 다시 집어넣죠. 근데 그 뺄 때 어떻게 뺍니까? 숟가락을 쭉 다 쭉쭉 빨아갖고 <laughs> 그래서 다시 집어넣죠. 이게 사실 더 더러운 거예요, 사실. 그죠? 근데 더러운데 이걸 같이 먹으니까 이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뚱딴지 같은 소리인데 가족이니까 더러워도 같이 먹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 집도 보면 뭐 그렇습니다. 맛있는 거 이렇게 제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애들이 그 소세지 있어요. 그 소세지 같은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여기 옆에 파는 그 기다란 막대 소세지, 그래서 그걸 사가면 제가 한 입을 먹으면 예지가 뺏어가요. 그럼 예지가 지가 한 입 먹다가 그럼 요셉이가 그 옆에서 그걸 또 뺏어갖고 또 지네끼리 싸우다가 더 많이 먹는다고 먹다가 엄마 한 입 주고 <laughs> 그 소세지를 그렇게 먹어요. 물론 길긴 해요. 근데 그거 남이 보면 얼마나 더럽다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저거를 저렇게 더러워서 같이 먹으니까 식구죠. 예. 식구, 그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식사를 이렇게 빵을 같이 뗀다는 것은 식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이러한 최후의 만찬, 최후의 식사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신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이들이 주님 안에서 식구라는 것을, 한 형제요, 한 자매요, 한 공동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예, 우리 함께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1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 14절입니다. 시작. 때가 이름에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죽음의 때가 가까워 왔을 때 사도들과 함께 앉아서 한 가족의 자리를 마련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가 이 성찬을 한다는 것은 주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한 성령으로 한 가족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성찬을 그냥 뭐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좀 뭔가 좀 미안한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니면 또 한편으로는 또 좀 눈물이 나야 될 것 같고 이런 것보다는 그 성찬의 첫 번째 목적은 하나됨이에요. 하나됨. 오늘 제자들이 이 빵을 먹기 전에 여러분 어떻게 하신지 아시죠? 발을 서로 씻겨줬어요. 예수님께서 그들의 발을 먼저 씻기셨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라고 얘기했어요. 제일 더러운 발을 씻어주는, 서로의 종이 되는 하나가 되라는 소리죠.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최고의 열정을 다해서 남기신 선물이, 인류를 향한 선물이 가족이에요. 영적인 가족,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는, 영적인 가족이 되는 것을 주님께서 준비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유월절은 어떤 의미인가요? 아니, 이 마지막 만찬은 바로 이것은 영적인 유월절을 의미하는데요. 우리 함께 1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여기 좀 혼동스러운 말이 있는데 이 유월절이라는 말입니다. 유월절은 절기를 뜻하는 것이고 먹지 아니한다고 말하는 것은 식사를 뜻하는 건데 유월절을 다시 먹지 않겠다. 이건 뭐냐면 사람들이 유월절이라고 하면은 그 날의 절기, 유월절이라는 그 날을 의미함과 동시에 곧 식사를 의미했어요. 그러면 유월절은 어떤 날이냐면 식사하는 날이었어요. 어떤 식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아니, 출애굽에서 할 때 급하게 서둘러 먹던 그 유월절 식탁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유월절 식탁에선 무엇이 준비되어 있었습니까? 첫 번째로는 양이죠. 어린 양이 준비가 되었어요. 양을, 흠없는 양을 놔뒀다가 그 양을 잡아서 어떻게 합니까? 그 양을 함께 나눠 먹었어요. 뼈를 꺾지 않고. 그리고 유월절에는 무엇을 먹었습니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유월절에는 이 쓴나물을 먹었고요. 그 다음에 누룩이 없는 딱딱한 빵을 먹게 됩니다. 이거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요즘으로 따지면 패스트푸드죠. 가장 빨리 해먹을 수 있는 음식을 같이 먹었음과 동시에 두 번째는 뭐냐면 누룩이 없는, 죄가 없는 거룩한 양식을 함께 먹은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안에는, 식사 안에는 그 영적인 의미, 그러니까 확장된 의미가 포함이 되는데 1번, 구원을 위해서는 희생양이 필요하다. 2번, 구원을 통해 우리는 거룩해진다. 3번, 구원을 통해서 우리는 죄로부터 신속히 떠나가게 된다는 거죠. 생명에 이른다. 바로 그러한 식탁의 주인이 되시고 그 식탁의 당사자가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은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으로 구출된 그 유월절을 오늘날에 다시 재현하셔서 넓이를 확장시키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애굽으로부터 구원받는 게 아니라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탈출시키시는 날로 이 유월절 식사를 확장시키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얘들아 이 떡을 나눠라. 이거 내 살이야. 얘들아 이 피를 나눠라. 이건 내 피야. 유월절 기억하시죠? 그 어린 양의 희생을 받아다가 문설주에 피를 발랐었을 때 구원을 받지 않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자신이 곧 인류의 죄로부터 탈출을 위한 희생양, 어린 양이 될 것을 선포하신 거죠. 그래서 이 만찬을 이후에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먹으라고 하고 기념하라고 한 이유도 그건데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영적인 유월절을 누리고 영적인 유월절인 십자가의 그 신비를 통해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게 되는 바로 유월절의 날입니다. 두 가지를 했어요. 첫 번째는 식구의 날, 그죠? 두 번째는 뭐예요? 유월절, 영적인 유월절. 성경에서 말하는 영적이라는 것은 확대되었다는 의미예요. 확대되었다는 말. 이것이 바로 이 성찬식에 나타나는 이야기이죠. 마지막으로 이 유월절 식사, 마지막 만찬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예, 우리 함께 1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느님 나라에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오늘 여기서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마시지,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더불어서 19절에 보니까 뭐예요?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기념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요? 이 떡과 포도주를 앞으로 계속 마시면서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임과 동시에 다가올 이 구원의 완성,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는, 그때를 소망하며 기다리는 날이 바로 이 최후의 만찬의 이유였죠. 그러면 첫 번째로는 식구의 날, 두 번째는 영적인 유월절, 세 번째 날은 뭐냐면 예수님의 재림 기다리는 날이에요. 재림을 기다리는 날. 그래서 이 유월절을 통해서 이 끝이 대부분은 막 주님 앞에 죄를 이렇게 먼저 성찬식을 할 때 죄를 먼저 우리가 고하지 않습니까? 야, 내가 이렇게 이 죄를 졌는데 내 회개를 하고 이 잔을 대해야지. 그래서 실제적으로 성찬식 하기 전에 회개하는 시간이 있어요. 회개치 아니하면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 의미가 뭡니까?
회개라는 건 돌이킨다는 거죠. 돌이킴이 없는 예배, 돌이킴이 없는 의식, 이거는 사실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아무런 효과를 얻지 못하는 행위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돌이키지 않고 이 떡을 먹는 사람을 가리켜서 네 죄를 먹는 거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죄 짓는 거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왜요? 자기를 돌아보지 않고 가식적으로 행동하는 거죠. 그러면 안 돼요. 네. 그러면 안 돼요. 예배를 드릴 때도 그러면 안 돼요. 사람이 죄를 짓는 실수를 할 수는 있어요. 우리 연약하기 때문에. 그런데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그 돌이킴의 기회를 주신 기회를 저버리고 너무나 뻔뻔하게 앉아있는 거는 그거는 안 돼요. 그거는 죄를 짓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따지면. 어쨌든 그러한 유월절 식탁 안에서도 죄 짓고 있는 사람이 한 명 있었죠. 누굽니까? 바로 가룟 유다죠. 식구인 척, 그죠? 내가 이 구원의 자리에 동참하는 척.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이미 예수를 팔기로 작정하는, 함께 예수님과 같이 먹고 있으면서 죄 짓고 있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 죄는 예수님께서 식사를 마치신 후 기도하러 겟세마네에 올라갔다가 완성이 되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제자들 향해서 너희들 이거 기억하고 꼭 기념해야 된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에 대한 분명한 지향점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건데요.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늘에서 천군 천사들이 내려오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또 이 땅에 있는 죄악이 다 소멸되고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이 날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뭡니까? 잔치예요. 잔치. 그래서 천국 잔치.
왕이 사람들을 불러놓고 잔치를 하죠. 그리고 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 뭘 등불을 준비하죠. 여자들이. 잔치예요. 그럼 그 잔치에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 가서 뭐 하겠습니까? 같이 예수님과 함께 먹고 예수님과 함께 마시고 이 예수님의 구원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거죠. 이 성찬식 마지막 만찬이 완성되는 날이 바로 주님이 오신 날. 그래서 그때까지 소망을 하면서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찬식의 끝이 꼭 슬플 필요는 없어요. 소망하는 거죠. 야, 그날을 내가 기대해야겠구나. 주님과 함께 다시 이 떡과 이 피를 마시는 그 아름다운 이 소망의 날을 내가 기억해야 되겠구나. 기대하는 거죠. 소망함으로. 그래서 그 초대교회의 성만찬을 보면 웃음이 있었어요. 웃음이. 예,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애석하게도 우리가 이 성찬식을 못하고 있어요. 세 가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문하시는 거겠죠. 너희는 정말 구원받았냐? 너희는 정말 소망하고 있느냐? 또 너희는 정말 하나냐? 이거를 우리에게 이 끊어진 성찬식 속에서 우리 주님에게 계속 질문을 받고 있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이 질문에 대답을 준비하시고 다시 성찬식을 시작하는 날, 주님을 바라보며 함께 하나 되고 함께 소망하며 함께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